안녕하세요. 중견기업 십칠 년차 직장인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사 년이 두 달밖에 남지 않았네요. 올해가 가기 전에 연금저축펀드로 ISA 만기 자금을 옮겨 놓아야 하나 싶어서 계좌를 한번 열어봤어요. 제가 ISA 자금을 연금저축펀드로 옮겨 놓으려고 하는 이유는 연말소득공제 금액을 최대로 높이기 위해서거든요. 음, 제가 보유 중에 있는 IS 계좌는 이천이십이 년에 개설을 했고 현재까지 불입액은 이천백만 원이네요. ISA 계좌는 일 년에, 음, 이천만 원씩 납입이 가능하지만 가입기간 의무 삼 년 차가 되는 시점까지 총 팔천만 원까지 납입이 가능해요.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저처럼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계좌를 개설하셨다면 이십이 년 일월에 이천, 이십삼 년에 이천, 이십사 년에 이천, 마지막으로 내년 이십오 년 일월까지 또 이천만 원을 불입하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라는 가입 연월을 기준으로 삼 년 차인 이십오 년 일월까지 총 팔천만 원까지 납입이 가능하네요. 현재 기준으로 납입 한도가 저는 육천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혹시 이 계산이 좀 어려우시다면 그냥 간단하게 앱에서 확인도 가능해요. 어, 아이에스에이는 납입할 수 있는 한도가 해가 바뀔 때마다 이월되기 때문에 매년 꾸준히 납입을 못하셨다 하더라도 목돈이 생겼을 때 이월된 금액까지 한꺼번에 납입도 가능하거든요. 어, 저는 이십이 년 일월에 가입했고 현재까지 이천백만 원이 납입되어 있기 때문에 의무부의 삼 년을 기준으로 오천구백만 원까지 추가 납입이 가능하겠네요. 중개형 아이에스에이는 다른 금융상품들에서는 볼 수 없는 예금 전환 절세 혜택이 있거든요. 아이에스에이를 해지한 이후에 육십 일 이내에 연금 계좌로 돈을 이체하면 최대 삼백만 원의 세액공제액이 추가로 발생돼요. 음, 연금 세액공제 한도는 최대 연 구백만 원까지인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여기에 아이에스에이를 활용하면 천이백만 원까지 늘어나게 되거든요. 만약에 삼천만 원을 연금 계좌로 이체하신다면 납입액의 십 퍼센트인 삼백만 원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받아서 연말정산 때 소득에 따라서 사십에서 오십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어요. 저처럼 근로소득 오천오백만 원 이상 소득자는 최대 아, 백오십팔만 원 환급받게 되네요. 어, 이번에, 어, ISA 자금 확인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인데요. ISA 만기자금 삼천만 원을 연금 계좌에 넣는 경우에 첫 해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가 세액공제 삼백만 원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절세 혜택을 받지 못한 나머지 이천칠백만 원은 그 다음 해에 전액 인출도 가능하대요. 그리고 어, 세액공제 적용 시기를 뒤로 밀어서 나중에 세액공제를 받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 말이 뭐냐면, 아, 매년 추가적으로 돈을 넣지 않고 구백만 원씩 일반 납입 금액을 인정받아서 삼 년에 걸쳐서 연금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이 경우 역시 본인 소득에 따라서 삼백오십육만 원에서 사백사십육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결론적으로 ISA 만기 자금 삼천만 원을 연금 계좌로 옮기면 당해 연도에는 삼백만 원에 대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음, 그로 인해서 최대 사십에서 오십만 원까지 돌려받게 되고요. 나머지 이천칠백만 원에 대해서는 삼 년 동안 약 삼백오십육만 원에서 사백사십육만 원 정도 돌려받게 된대요. 이걸 다 합치면 최대 사백구십육만 원 환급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어, 저도 이번에 새롭게 알았어요. 요약해 보자면 ISA 만기가 끝났는데, 어, 그 금액이 삼천만 원이라면 연금저축펀드로 이전해서 그 해에 환급액을 높이는 게 가장 베스트 활용법이다. 이전한 금액 중에 환급받지 못했던 이천칠백만 원에 대해서도 다음 해에 인출할 수도 있고, 뭐 선택지에 따라서 세액공제 적용 시기를, 음, 이월시켜서 추가로 돈을 더 넣지 않고도 매년 구백만 원씩 일반 납입금으로 인정받아 세액공제도 받을 수 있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혹시라도 ISA 만기 금액이 삼천만 원이 넘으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가 소개시켜드린 것처럼 연금저축펀드로 이전해서 세액공제 혜택을 조금 더 추가로 받아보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